만약에 우리가 오 대 오였을 때 나올 문제 있잖아요.
네. 네.
그걸 우리 셋 중에 맞춘 사람 한 명한테 하나.
빵 하나.
어, 그럴까요?
어, 한 명한테 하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그러면 이 문제 오엑스 퀴즈입니다.
오?
오케이.
맞힌 사람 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.
두 분 맞추시면 두 분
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
드리고.
오케이.
오케이.
오 엑스 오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그 준이 형 반 들어가면 돼.
야, 이. 나 웃고 사는데 그거를 나쁜 기억을.
자,
오케이! 검형이. 아.
삼 번 치타.
에이.
난 풀 거야.
그냥 개인적으로 들어가?
풀어, 풀어.
그래, 그래.
진짜로 풀어야지.
자, 국내 최초의 운전석 없는 자율주행 셔틀버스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말부터 서울에서 운행한다.
오케이. X야, 이거.
아, 갑자기 준이가 X하니까 O를 하고 싶네.
근데, 자, 미친놈 왜 그래요?
<laughs> 네.
지금 X. 무조건 X야. 자, 자, 저 믿고 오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왜?
다시 한번.
난 X.
말이 안 돼. 무조건 X야.
왜냐면 지금 자율주행도 그렇게까지 잘 안 되는데.
그래, 가자.
그, 왜냐면, 왜냐면 택시도 자율주행을 아직 안 했는데, 미국에서는 하고 있지만 한국에서 안 하고 있잖아요.
같이 가자, 그냥 다.
네.
그리고, 근데 이게 시범운행이랑 몰라도, 그죠?
아이씨. 아니, 신문에서 본 것 같긴 한데, 신문에서 본 것 같긴 한데, 이게 시기가 헷갈리네.
오! 아, 이거 X지.
오케이.
왜냐면, X라니까요. 이거, 어, X야.
형 X 확실해? 오!
재밌게 가보자!
오! 아니, 왜냐면 이 형이 확신을 가지면 O야.
마지막 결정!
X!
오!
오!
아, 진짜.
O, X, O.
야, 이준이 이거 맞추면 난리다, 난리야.
뒤집, 뒤집, 뒤집자.
정답은
정답은?
X. X.
아이티잖아! 야, 말이 안 된다고, 이게.
자, 여러분, 근데 우리나라 최초의 운전석 없는 자율주행 셔틀버스는 올해 구월 말부터 운행 예정이랍니다.
아, 어, 언제요?
더 빨리 하는 거지. 구월 말부터 운행 예정.
아, 진짜로?
진짜?
누가, 누가 해요, 저거를?
아, 아쉽다.
그래도 난 이 꿀, 이, 그, 벌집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.
좀 웃기다. 계속 시기상조래.
내가, 내가 어렸을 때부터 꿈이 성수동에서 디저트 먹는 거였는데.
형, 근데, 형, 근데, 근데 형이, 근데 형이 어렸을 때는 성수동이 공장단지 아니었어?
진짜. 맞아. 그래서 나 어렸을 때부터 내가 좀 부끄럽지만 마흔네 살이거든? 내 꿈이 성수동에서 디저트 먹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.
그, 이, 이거, 이 게임을 이겼어야 됐어요. 이거 진짜 말이, 말이 안 되는데? 야, 정말 맛있다.
야, 이거 뭐 헤어져도 여기 가서 이거 먹으면 기분 좋아지겠다, 야.
와. 이별 선물을 여기서 받으면은 그나마 낫겠다, 맞지?
너무 기분 좋아. 어. 웃음만 나, 웃음만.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어.
여러분 이제 맛있게.